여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다시 만 없었죠 세네 몰랐어요 난 내가 원래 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너무 싫다 s 네 하늘에서 떨어진 여인 줄 알았어요 소원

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눈부시니야 한참 동안 찾았던 내 손톱 하늘로 올라가 저 승달 돼버렸지 주워 담을 수도 없게 너무 멀리 걸어났어 누가 저기 걸어놨어 우주에서 우주로 날아오 하늘의 별들이 반딧불이 되버렸지 내가 널 만난 것처럼 마치 약속한 것처럼 나는 다시 한적 없었죠. 헤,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했잖아나무 모시니까. 헤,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. 소원을 들어준